무릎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할 세 가지 자세가 있다. 첫째, 쪼그려 앉기. 무릎 관절을 해치는 제일 나쁜 자세. 쪼그려 앉으면 무릎에 세 배에서 여덟 배의 체중이 쏠리게 된다. 만일 쪼그려 앉았다면 최대한 천천히 일어나야 한다. 둘째, 무릎 꿇기. 무릎 내부의 압력을 높이고 관절 주변의 인대에 스트레스를 주게 된다. 자주 무릎을 꿇으면 무릎에 염증이 생길 확률이 높다. 셋째, 양반 다리 앉기. 무릎 관절이 과도하게 굽혀지면서 관절 주변의 인대와 근육이 지나치게 긴장하고 고관절이 과도하게 벌어지면서 O자형 다리를 유발할 수 있다.